자, 2019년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경기고 서논술형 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보시게 되면 주어진 조건을 보시게 되면 복소수의 상등을 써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자, 여기 이제 보면 i만 있고, 자, 여기 이제 허수 부분이 있고 여기 실수 부분이 있어요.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. 일단 실수 부분 자체가 0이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x 더하기 그 다음에 y 더하기 3이 무엇이다? 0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고, 자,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을 보게 되면 i의 계수가 1이니까 x, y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매우 쉬운 문제인 듯 하지만 약간의 낚시가 있습니다. 자, 얘를 이제 정리를 해보게 되면요. 자, x 더하기 y. 자, x 더하기 y라는 놈은 마이너스 3이 나와서, 자, 지금 보면요. 일단 x, y 두 수의 곱이 1이에요. 두 수의 합이 뭐 나와요? 마이너스 3이 나와요. 그 말뜻은 두 수 자체가 무엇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음수라는 거예요. 두 수 모두 무엇이다? 음수이다. 그럼 x도 음수, x도 음수, y도 음수라는 거야. y도 음수. 그러면 이 문제를 뭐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네요. 자, 요 놈의 값을 구해달라 그랬으니까, 자, 요 놈 자체를 분리를 해줄 수 있겠죠. 이렇게 루트 x분의 루트 y에다가, 자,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y분의 루트 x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게 되면, 자, 우리는 이제 통분을 해줄 수 있을 텐데, 통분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. 통분할 때 주의사항. 자, 얘는요, 이제 루트 x 곱하기 분모는 루트 y가 나오게 될 것이고, 자, 얘 여기 이제 곱해주게 되면, 자, 루트 y의 전체 제곱에다가 더하기, 자, 루트 x의 전체 제곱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, 우리가 주의할 사항은 얘죠, 얘. 얘가 이제 무엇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, 얘가. 얘 음수, 얘 음수니까 둘 다 음수라며. 둘 다 음수니까 우리는 얘는 이제 무엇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게 되냐면, 자, 마이너스 루트, 자, xy라고 놓을 수 있게 되고, 자, 분자 자체는 무엇이 나오게 되겠어요? 자, x 더하기 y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자, xy가 1이라고 했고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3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식 자체가 이제 무엇이 나오게 되냐면, 자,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 나와서 요 놈의 값은 3이 나오게 되겠다. 이런 문제가 되겠네요. 첫 번째 문제. 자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. 두 번째 문제는 얘를 이제 인수분해 해달래요. 자, 얘가 이제 무엇이에요? 복 2차 방정식이잖아요. 복 2차 방정식. 얘하고 얘를 뭐 해줘야겠다? 아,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겠다. 얘를 이용해서 이제 완전 제곱식을 먼저 만들어주게 되면, 자, 얘 자체가 자, x의 제곱에다가 더하기, 그 다음에 y의 제곱에다가 요놈의 전체 제곱. 근데 마이너스 7x제곱 y제곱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무엇이 생겨야 되죠? 마이너스 9x의 제곱 y의 제곱. 그럼 얘는 이제 또 완전 제곱식이 되어서 합차 공식이 되어서 얘네들은 인수분해가 되겠죠? 어떻게 해요? 자, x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3xy에다가 그 다음에 더하기 y의 제곱에다가 자, 그 다음에 x의 제곱. 자, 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xy 마이너스 3xy 더하기 y의 제곱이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. 그럼 얘네들 이제 뭐 돼요? 곱셈 공식으로 또 표현해 줄 수 있겠죠? 그럼 얘네들 이제 표현해 주게 되면 요놈 자체는 자, x 더하기 자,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에다가 더하기 자, xy가 이렇게 나오고 자, 그 다음에 얘 이제 또 완전 제곱식 만들어 주게 되면 자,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자, 5xy가 나오게 될 것 같아요. 주어진 조건 xy가 1이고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3이니까 얘네들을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주면 앞에 식은 자, 9 더하기 1이 나와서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다시 또 이제 제곱을 해주면 여기는 9, 그 다음에 마이너스 5가 나와서 자, 얘 자체가 답이 무엇이 나온다? 40이 나온다. 이렇게 되겠죠. 일단 여기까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